아, 지후가 만든 경찰차 사진 찰칵. 우와, 멋지다. 지후가 경찰차 만들었어? 멋지다.
경찰차.
우와, 경찰차 높이 높이 쌓았네. Oh, no. <laughs> 사랑해요. 경찰차가 무너졌구나.
경찰차.
지후 멋지다. 자, 이리 와.
응, 응, 응.
Oh no.
Oh no. Oh dear.
Oh dear. <laughs> 귀여워.
Oh no.
Oh no. Oh dear. 귀여워. 자, 이리 와. 어서 와. 야야. 응? 어서 와. 응, 어서 와. 응. 쿠션, 쿠션 계속 끌고 올 거야? 지후 발 조심해. 그 떨어지면 발 꽁아야. 조심 발.
음.
어후, 발 다칠까봐 걱정된다, 지후야. 이야.
자동차.
응, 자동차다. 지후가 만든 자동차 멋지다.
경찰차.
아, 경찰차구나. <laughs> 경찰차 멋지다. 이야.
경찰차.
경찰차 멋지다, 지후.
케이크.
어. 지후가 만든 경찰차 정말 멋지다.
어제, 우, 다다.
따다. 귀여워.
경찰차.
어, 경찰차, 지후가 만든 경찰차 엄마가 찰칵 찍어줘야지. 찰칵, 이거 봐, 카메라로 엄마가 또 찰칵 찍었어. 이야, 지후가 만든 경찰차 정말 멋지다. 그치, 지아야? 형아가 만든 경찰차 정말 멋지지, 지아야?
안전 경찰차.
네. 네, 조심해. 네. 네. 지후가 만든 경찰차. 더 가지고 놀고 싶어?
아가.
어, 바퀴가 여기도 있네? 이거 바퀴는 이거구나. 이거 타이어 다 잃어버려가지고. 지후가 열 수 있어?
아,
어떻게 열어, 지우야? 그렇지. 우와.
아, 네, 네, 네.
우와, 지우 멋지다. 지우 혼자서도 잘 여는구나.
음,
다 쏟지 않고 조심조심 가지고 놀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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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응. 뚜껑 내려놓고. 응.
네, 네,
오레이. 응, 재하야.
네, 저진, 저진,
조심조심. 응, 재하는 음, 이거 가지고 놀까? 재하는 이거. 재하 차례.
저요, 저요, 저요,
재하는 이거. 재하 차례. 어, 됐어, 지우야. 재하는 이거 가지고 논대. 재하는 이거. 재하 차례. 이거는 지우 차례. 지우 다 쏟으면 안 돼? 아니, 이렇게 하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로더로 조금씩 옮기자. 여기에 로더로 조금씩 옮기자. 어, 재하야. 어, 재하 이거 여기 여기 재하 차례. 재하 차례. 알겠지? 로더로 조금씩 옮겨. 이거 재하 차례. 우와, 잘한다 우리 지우.
여기
어, 거기에 조금씩 로더로 옮기는 거야.
또 들까?
어, 그래. 아니, 쏟지 마. 쏟지 않아요. 로더로 조금씩 해요. 아, 쏟지 않아요, 지우야. 엄마가 쏟지 않아요 했어.
헤헤헤.
재하 가지고 놀아. 쏟지 않아요. 로더로 조금씩. 덤프트럭으로 조금씩 하는 게 더 재밌어. 쏟으면 재미없어. 로더랑 덤프트럭으로 조금씩 하는 재밌어. <laughs> 응? 재하야. 응? 재하도 steer steer해. 형아도 steer steer한데. 왜? 여기에 담아, 지우야. 여기.
또 어디 갔지?
뭐?
또 어디 갔지?
뭐? Steer steer? 막대기? 어? 막대기 어디 갔지? 여기 하나 있고 하나 어디 갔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니야? 뭐 찾아? 뭐 찾아요? 말로 해줘. 냄비 찾아? 냄비 여기 있잖아. 후라이팬은 여기 있고 재하는 여기 있고. 여기 담아. 후라이팬에 담을까?
고양이. 언제 잡고 잡고요.
지우가 아니야. 사이좋게 같이 가지고 노는 거야.